안녕하세요. 닥터헐크 한의학박사 김경호입니다.
경기 영상 보면은 몸집이 작은 사람이 큰 사람 팔씨름 이기기도 하는데 왜 그런 건가요?
네, 이게 한마디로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냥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게 보통 몸집이 큰 사람이 대체적으로, 즉 근육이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이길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에요. 이게 확률상 게임인데, 근데 의외로 몸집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큰 사람을 이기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요즘에 이현준 선수가 체구는 작은데 저도 힘들고 <laughs> 대표적으로 큰 사람들 막 이기기도 하죠. 서양 영상으로 봐도 예를 들어서 민다우거스라고 하는 그 친구도 체구는 뭐 한 70kg 전후밖에 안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뭐 100kg를 상대하거나 또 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하잖아요. 또 팔도 보면 근육도 별로 안 보여요. 근데 이긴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궁금하신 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번 이런 가설을 해볼게요. 보통 이제 지근 속근으로서 설명해 가지고, 뭐 우리가 말하는 지근 같은 경우는 마라토너들이 좀 더 발달돼 있다, 뭐 이렇게 돼 있고, 속근 같은 경우는 이제 근육을 발달한 근매스, 뭐 아니면 파워리프터들이 하는 그런 이야기로 속근을 또 이야기해서 지근 속근으로 설명한 경우도 있는데, 그걸로는 조금 설명하기가 어렵죠. 그냥 마라톤과 단거리 육상, 뭐 마라톤과 바디빌딩을 설명할 수 있지만, 같은 팔씨름꾼인데 이거 설명하기 쉽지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제가 했던 운동들이 예를 들어서 무술로 말하면 제가 했던 게 기천문이라고 하는 전통무예랄지 태극권이랄지 이런 전통무예를 해보고 또 이런 이제 바디빌딩도 해봤지만 이런 것 같아요. 우리 한의학에서 근과 육이 있어요. 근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인체 조직에서 하얀 거, 근막이랄지 인대랄지 힘줄이랄지 이런 하얀 막성 조직을 말하고, 또 우리가 말하는 근육이라고 말하는 빨간 거 있잖아요. 이 근육 덩어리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이게 육이고 이게 하얀 것이 이게 근, 이런 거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근과 육 중에 근이 발달된 사람들이 셀 수 있어요. 근이 발달된 사람들, 즉 이 근육 덩어리, 이 근육 덩어리는 많이 없지만 인대가 굉장히 발달된 사람들이 체구가 작은데도 힘이 세고요. 이 육기 발달된 사람이 또 힘이 센 경우도 있죠. 근데 상대적으로 이 인대나 힘줄, 요 근이 발달된 사람들이 의외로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민다나 이현준이 같은 친구들이죠. 이런 친구들은 힘이 엄청 셉니다. 이 힘의 근원을 그래서 설명을 또 부가적으로 하자면, 이 동양 무술하고 이제 서양의 근력의 이제 근육의 사이즈로 보면 되는데요. 동양의 무술을 예를 들면 일당 100을 해야 돼요. 그래서 100명하고 싸워서 이겨도 1000명하고 싸워서도 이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힘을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힘도 힘이지만 순간적 파워가 오랫동안 지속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근육 자체가 너무 크면 혈류 공급이 많이 되어서 근육 자체가 크기 때문에 금방 쉽게 지칠 수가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옛날에 무술들이 대부분 보면 막 근력 운동을 하기보다는 정지 동작을 되게 오래 했어요. 제가 했던 기천문이나 태극권 같은 경우, 특히 기천문 같은 경우는 한 정지 동작으로 1시간, 6시간 막 이렇게 버팅기거든요. 그렇게 해야지 뭐 6시간 동안 제로 정지동작으로 있다는 것은 6시간 동안 그 힘을 계속 쓰고도 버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한 힘도 강하지만 지속력도 좋았고요. 그 서양의 그래서 무기들을 보면 크잖아요. 우리 동양은 가늘면서도 오랫동안 이제 휘두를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서양의 무기들을 보면 뭐 검들이 되게 두껍고 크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등치가 크고 근육이 큰 걸 더 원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속전속결로 저 동양이 좀 더 발달되지 않았나 싶은데, 어찌됐든 결론적으로 말하면 인대가 발달되고 인대 힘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 있고 근육 자체의 파워가 강한 사람이 있더라. 근데 특별하게 인대가 강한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친구들이 덩치 큰 사람들도 이기는 경우도 있다. 근데 또 하나가 이게 두 가지 다 있는 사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홍지승 선수 같은 경우는 인대도 발달돼 있고 근육 자체도 굉장히 탄력이 있고 발달돼 있는 거죠. 이게 두 가지가 발달된 사람들은 뭐 또 나름 또 강자가 있을 수 있어서 단순하게 근매스, 근육의 크기만으로는 힘을 갖다가 판단하기는 어렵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대나 힘줄이 그 하얀 조직이 발달된, 근이 발달된 사람의 특징은 조금 더 지구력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인대나 힘줄은 혈류 공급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발달된 친구들은 혈류 공급이 많이 안 가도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장기적인 힘을 쓰는데 조금 더 좋아요. 그리고 근매스가 큰 사람들은 혈류 공급이 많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쉽게 지치는 경향이 조금 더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발달된 사람들은 뭐 물론 뭐 홍지승 선수나 뭐 백성재 선수나 이 두 가지가 발달돼서 지구력도 좋고 힘도 좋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대부분이 평균적으로 보면 근육 크기가 작은 친구가 힘이 센 친구들이 지구력도 훨씬 좋은 경우가 많다. 그리고 근육이 큰 사람들은 쉽게 지칠 확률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